안녕하세요, 이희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승을 알리는 매수 신호, 쪽박을 알리는 매도 신호를 알려드릴 겁니다. 매수 신호는 진성티이씨, 매도 신호는 신라젠, 말이 많고 말이 탈도 많은 신라젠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영상을 보시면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매도하면 수익이 극대화되고 쪽박 찰 일은 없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거죠. 자, 경고 들어갑니다. 경고. 초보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차근차근 공부를 하고 이해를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확신하게 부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 어렵더라도 천천히 꼼꼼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매수 신호를 먼저 볼게요. 진성티이씨 월봉 차트입니다. 지금 진성티이씨 월봉 차트를 이렇게 보게 되면, 조금 길게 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 월봉 차트가 현재 진성티엔씨는 조금 더 당겨 볼까요? 진성티엔씨를 조금 당겨서 이렇게 월봉 차트를 보면 월봉 저점입니다. 월봉 저점은 오천 원, 월봉 고점은 한 만 이천 원. 보면 일단 월봉의 저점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오천 원. 월봉의 고점은 만 이천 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게 되면 백 퍼센트 이상 크게 수익이 나는 거죠. 그래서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면 수익이 난다. 이건 뭐 차트 놓고 누구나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 이게 기법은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는 기법은 지금 보면 고점에서 오랜 횡보에서 여기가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에서 이렇게 상승을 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딱 시작하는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어야지 크게 상승을 하고 부자가 될 수 있죠. 오늘 알려드리는 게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서 딱 매수했어. 차트를 이렇게 보게 되면 매수했어. 여러분들이 매수하고부터 차트를 이렇게 보면 딱 저점이죠. 딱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능력입니다. 능력. 이 능력을 키워 드릴 겁니다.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고 매수하는 건 아니면 그러면 뭘 보고 매수할까요? 사실 주식뿐만 아니고 금융에서는 돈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달러의 움직임을 살피는 것도 글로벌 자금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는 거고요. 그리고 주식시장 시황에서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면 외국인이 천억 매수를 했다, 기관이 이천억 매수를 했다, 개인이 삼천억 매도를 했다, 이처럼 돈으로 시황을 설명을 드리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종목 마찬가지입니다. 매수 신호를 잡을 때도 지금처럼 이런 하단에서 움직일 때 돈의 변화가 생기면 이때 매수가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돈의 변화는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것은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변하는 전환청구권 행사입니다. 이 전환청구권 행사를 가지고 매수 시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요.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어려우신 분들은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를 어디에서 어떻게 보는지 사실 그거부터 어렵죠. 자, 그건 어렵지 않습니다. 전자공시 시스템에 먼저 접근을 하면 됩니다. 자, 전환청구권 행사 보는 방법. 공시를 많은 것들 중에 먼저 전자공시 시스템에 접근을 할게요. 지금 접근을 하면 여기가 전자공시 시스템입니다. 시스템. 뭐 네이버나 다음에서 전자공시 시스템 검색하시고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런 화면에서 여기에 회사명이나 종목 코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입력을 하, 입력을 하고 보면 진성티이씨, 진성티이씨, 진성티이씨 입력을 하고 여기에 검색을 누르면 됩니다. 검색. 전자공시 시스템 들어가고 종목 입력하고 검색을 누르면 검색을 누르면 밑에 진성티이씨 지금까지 공시가 쭉 나오는데 한, 여기에 보면 한 칸, 두 칸밖에 없죠. 사실 우리가 보는 것은 이천십육 년도 상승 직전이기 때문에 이때 공시를 봐야지 이해가 되죠. 이걸 늘리려면 쭉 올라와서 여기에 보면 한 최대 십 년까지 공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 년까지 볼 수 있는 공시를 클릭하고 다시 검색을 누르면, 자, 검색을 누르고 이제 보면 밑에 쭉 보게 되면 밑에 칸이 엄청 많이 나와 있죠. 그러면 요 중에 쭉 뒤로 가는 겁니다. 이천십오 년 공시 쭉 가보면 한 이때쯤 보면 옆에 보게 되면 이천십오 년도 공시가 쭉 나와 있죠. 요 중에 우리가 오늘 볼 것은 여기에, 여기에 표시가 돼 있죠. 여기가 이게 전환, 청구권 행사입니다. 행사. 행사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 공시입니다. 이 공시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가 뜨게 됩니다. 공시가 이렇게 길게 돼 있지만 요 중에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이 항입니다. 이 항. 그래서 이번 이 항을 크게 해서 한번 볼게요. 이 항을 크게 해서 한번 보면, 자, 여기에 보게 되면 다른 게 아니고 진성티이씨 전환, 전환 청구권 행사 공시 중에 앞에 중간에 있는 항입니다. 크게 해서 보게 되면 여기는 먼저 전환 청구권 행사 일자입니다. 행사 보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행사고 뭘 행사했냐고 하면 전환사채입니다. 여기에 전환사채. 그러면 주식으로 전환하는데 얼마만큼 전환할 것인가? 청구 금액 칠십억입니다. 칠십억. 엄청나게 많은 돈을 주식으로 바꾸겠다는 거죠. 채권 칠십억을 주식으로 바꾸는데 그러면 주당 얼마에 바꿀 것인가? 전환가액이 오천육백사십 원입니다. 주식으로 따지면 백이십사만 주. 이게 청구했다고 청구하는 날 바로 청구한 사람 계좌에 주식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거래소에서 심사를 하고 다 하고 들어가는 날짜가 이천십육 년 일월 팔일입니다.
이게 전환 청구권 행사의 핵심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전환사채 칠십억을 주당 오천육백사십 원에 주식 전환을 했고, 그리고 이게 이천십육 년 일월 팔일, 팔일 날 이제 청구한 사람 계좌에 들어간다. 그 내용입니다. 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런 공시가 나왔을 때 생각을 해보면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렇게 볼게요. 이 사람은 칠십억이죠. 칠십억. 칠십억을 주당 오천육백사십 원에 주식 전환을 했어요. 주식 전환. 전환사채는 채권이잖아요. 채권은 도중에 이자를 받고 만기에 원금을 돌려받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자도 필요, 필요 없고 원금도 필요 없이 주식으로 바꿨다. 그 얘기는 뭘까요? 칠십억을 주식으로 바꾼 사람은 무조건 진성티이씨 주가는 오천육백사십 원보다 상승을 한다. 여기에 배팅을 한 겁니다. 무려 칠십억을. 자, 이제 우리가 판단할 것은, 그러면 이런 공시가 나왔을 때 가령 주가가 현재 주가가 오천육백사십 원보다 낮으면 우리가 매수해서 칠십억 움직이는 사람하고 같이 동행을 하면 됩니다. 동행을. 반대로 이런 공시가 나왔는데 주가를 봤더니 이만 원이다. 그러면 오천육백사십 원에 샀어 상장되면 이만 원이니까 바로 매도를 하겠죠. 이때는 주가가 하락을 하니까 여기에서는 피해야 되죠. 고점이 되니까요. 그러면 진성티이씨 상장날 이천십육 년 일월 팔일 날 주가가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진성티이씨입니다. 진성티이씨 보게 되면 이천십육 년 일월 팔일이 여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진성티이씨, 진성티이씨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월봉 차트죠. 월봉 차트인데 이때 보게 되면 주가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그래서 공시가 나온 시점으로 이렇게 보면 이때 주당 여기가 오천 원이죠. 오천 원. 오천 원에 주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칠십억 움직인 사람, 칠십억은 주당 오천육백사십 원이잖아요. 오천육백사십 원. 그러면 이때 우리가 매수를 해놓으면 오천육백사십 원은 최소한 주가가 상승을 해야 매도가 가능하지요. 즉 월봉 상단에서 월봉 하단에서 오랜 횡보를 했는데 삼 년 횡보를 했는데 여기서 뭉칫돈 칠십억이 움직인 것입니다. 즉 월봉 상단에서 하단으로 주가가 떨어지고 오랜 횡보하고 나 칠십억 백틴한다. 칠십억 뭉칫돈이 딱 움직였어요. 그것도 움직인 가격보다 낮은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이 종목은 이렇게 보면 됩니다. 월봉 하단에서 한 삼 년 움직이고 뭉칫돈 칠십억이 움직였으니까 이건 조만간 상승을 하게 된다. 즉 저점 매수 신호가 나왔다는 겁니다. 즉 이때도 아니고 이때도 아니고 이때도 아니고 여기서 돈이 움직였잖아요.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확 바뀌었잖아요. 무려 칠십억이. 이때 시가총액이 천억입니다. 천억. 천억 중에 칠십억이라는 뭉칫돈이 주식이 들어왔으니까 우리는 같이 매수를 하면 됩니다. 같이 매수를. 매수를 하고 기다리면 보듯이 주가가 만 오천 원까지 상승을 했죠. 오천 원짜리가 만 오천 원까지 대박이잖아요. 대박. 자, 여러분 매수 신호는 어렵지 않죠? 자, 하단에서 주가가 떨어지고 횡보할 때 매수 신호는 뭉칫돈이 움직이는 거, 특히 오늘은 여러 가지 공시 중에 전환 청구권 행사 공시입니다. 이런 행사 공시가 나왔는데 뭉칫돈인데 전환 가격이 현재 주가보다 비슷하거나 낮았다. 이러면 정말 기회라는 겁니다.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기회지요. 최종 정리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최종 정리입니다. 자, 최종 정리 다시 한번 하기 전에 여러분, 사실 어렵죠, 이게. 처음 들으시면 이게 뭔 얘긴가 싶죠. 하지만 제가 사실은 전환사채가 뭐다, 그리고 전환사채는 어떤 거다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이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가 뭐다 차근차근 가야 되는데, 오늘은 이런 게 있다 알려드리기 위해서 조금 점핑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쉽게 처음부터 영상을 올리, 올릴 거니까요. 저와 함께 이런 저점에서 같은 종목 매수하실 분들은 구독입니다. 구독. 지금 여기에 보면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쉬운 영상이 앞으로 계속 올라올 겁니다. 너무 어렵다고 생각할 필요 없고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어떤 주가가 월봉 상단에서 하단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데 횡보하다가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가 나왔다. 공시가. 공시를 봤더니 행사 가격과 주가가 비슷하거나 오히려 낮다. 이러면 매수 자리가 된다는 겁니다. 매수. 매수 후에 월봉 상단까지 상승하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여기에서 항상 주식은 기본이 있습니다. 기본. 이런 공시가 나왔다고 모든 종목 매수하는 게 아니고 기본을 보고 뭐 적자가 엄청나게 나는 기업 이런 건 안 되고요. 특히 부채가 큰 기업 이런 건 안 됩니다. 그러면 적자 부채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 다음 영상에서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최소한 뭐 영업이익은 작더라도 흑자가 나고 뭐 그리고 뭐 부채보다는 자본총계, 뭐 부채가 자본총계보다 한 두 배 이상 아주 크지 않으면 이런 기업들은 지금처럼 하단에서 횡보하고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가 나오고 행사 가격이 주가하고 비슷하다 이런 건 매수해 놓으면 여러분 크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고점 신호 앞에 말했지요. 엄청나게 행사 가격이 행사 가격보다 주가가 높으면 위험하다 했지요. 그 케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케이스는 신라젠입니다. 신라젠. 신라젠이 사실은 신라젠이 상장되고 횡보하다가 막, 막 랠리를 펼치고 정말 크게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막 상승을 하다가 고점에서 여기가 고점인지 아닌지 궁금하고 사실 개인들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 시점에서 이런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 공시를 보게 되면 공시가 나온 행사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입니다. 십일 공시가 나왔고 주식으로 전환하겠다는 금액이 무려 백칠십사억입니다. 엄청난 돈이 주식으로 바뀌겠다는 행사지요. 그리고 전환가액, 주당 가격은 만 천육백구십사 원입니다.
만 천 원대죠. 만 천 원대. 그리고 이게 상장일이 십일월 이십칠일, 물론 이천십칠 년이고요. 그러면 신라젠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달에 주가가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라젠입니다. 신라젠 조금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신라젠 보게 되면 이천십칠 년 십일월이죠. 이천십칠 년 십일월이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상승. 뭐 최고점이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그리고 뭐 낮게 잡더라도 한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그러면 팔만 원 기준으로 우리가 한번 볼게요. 앞에서 말했지만 행사 가격이 만 천육백구십사 원입니다. 사 원. 그래서 이게 백칠십사억 행사를 했습니다. 행사로. 그런데 주가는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그러면 행사하고 거래소가 오케이 승인을 하면 하는 순간 만 천육백구십칠 원짜리가 계좌에 들어오면 팔만 원으로 바뀌어버립니다. 팔만 원. 즉 일곱 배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일곱 배 이상. 돈으로 설명을 드릴까요? 돈으로 설명을 드리면 백칠십사억이 계좌에 들어오는 순간 무려 천이백억이 되는 겁니다. 천이백억. 대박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천이백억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거 보유하고 더 간다고 보유할까요? 수익 실현하고 천억 현금 챙길까요? 당연히 현금을 챙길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랠리를 펼치고 고점에서 무려 천억이라는 돈이 빠져나가는데 이 종목이 더 갈 수는 없잖아요. 여기가 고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라젠은 정말 이렇게 랠리를 펼치고 진짜 여기에서 무려 천억이라는 돈이 빠져나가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팔아야 빠져나가잖아요. 그래서 횡보를 하면서 파는 과정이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같이 빠져나가지 못하면 나중에 쪽박을 차게 되는 거죠. 그래서 큰 랠리를 펼치고 고점에 있는 종목은 이런 전환사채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이력을 살피고 큰 돈이 지금처럼 행사가 됐는지 안 됐는지, 행사가 됐다면 접근을 하면 안 되죠. 반대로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주가가 막 상승을 하면 어디에서 매도를 할까 궁금해 하잖아요. 어렵잖아요. 이런 천국에서 이런 전자공시 시스템에서 전환청구권 행사 나온다면 여기에서 같이 매도를 해야 되죠. 보유를 하면 안 되고요. 이처럼 전자공시 시스템에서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를 보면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고 저점에서 매수도 가능하잖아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신라젠 요렇게 볼게요. 자, 매도 신호입니다. 매도 신호. 매도 신호는 월봉 상단입니다. 또는 크게 상승을 하다가 전환청구권 행사가 나왔어요. 행사가 나왔는데 행사 가격이 주가보다 아주 낮아요. 즉 행사돼서 상장되면 크게 수익이니까 매도가 나오니까 이때 같이 빠져나와야 됩니다. 사실 조금 어렵죠, 여러분. 어렵지만 사실 이런 원리들 차트가 아니고 본질적으로 주식은 돈 놓고 돈 먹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뭉칫돈 움직이는 방법, 이런 것들은 이런 전환사채 말고 주식시장엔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원리들을 이해하고 나면 주식이 여러분들이 다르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아, 이런 걸 원리를 다 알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정말 기초부터 탄탄하게 원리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 중에 오늘 제가 이렇게 올린 영상, 아, 주식을 볼 때 차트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다른 돈의 움직임을 알아야겠다, 이런 시각을 가지기만 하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성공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런 돈이 차후에 이런 공시들이 뭐가 있고 이런 것들은 저와 함께 하면, 제가 여기 금융에서만 들어온 지가 이십오 년입니다. 이십오 년. 제가 처음 이십오 년 차에 신입이 들어오면 이런 공시부터 정독을 시킵니다. 이런 공시들이 워낙 중요하니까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이런 공시부터 어떤 공시가 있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을 시키고 차근차근 교육을 시킵니다. 그걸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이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주식에서. 자, 여러분, 저와 함께 어렵지만, 지금은 어렵지만 이제 저도 유튜브 시작하지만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그냥 오늘은 매수 매도 신호가 있다. 사실 이 정도 설명을 했는데 아 이게 뭔가 느끼신 분들은 정말 희망이 보이시고요. 아 이게 뭔 것 같은데 아직 조금 어렵다 하신 분들은 제가 다음 쉬운 영상들을 계속 올리니까 저와 함께 같이 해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희근이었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